일 분은 내가 지킨다. 오, 일 분 하나, 호맨.
지금 쓰나?
자,
아니, 딴 사람들 수압 어떻게 그렇게 빨리 해?
이거 쓰나?
난 수압이 안 빠른데?
병신.
아이씨.
둘인 것 같은데, 디귿.
야, 뭐, 나 보이지도 않는데 자꾸 저렇게 맞추네. 월헤드도.
예.
오늘 감이 안 좋은가? 못 봐.
샷. 네, 디귿. 둘, 둘, 둘. 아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샷. 저기 투개를 비비네. 샷.
쓰면 쓰나였어? 아니야?
스나 일문, 일문 스나. 일문 스나.
일문순아?
응.
죽이지 마. 칼빵할 거임.
내가 죽겠는데? 죽이지 마라.
과연?
윈체스터.
왜 안 들어갔지?
근데 반샷이야.
개구 조심.
헐.
병신. 디귿, 디귿.
일 문, 일 문 연마.
지금 포맨.
디귿. 디귿 보면?
오케이.
Sorry, man.
와, 크롬 이공일사.
헐, 예.
어.
나롱구. 에이, 반피.
안 들어가도 돼.
안 들어가야 돼.
어, 내다보지도 마. 그냥. 그냥 흘려줘. 내가 개구 자르면 되니까.
존나 팔만 원 충전했는데 뭐 사는지.
일 갈려나?
왜 가는 것 같은데? 사원.
점프. 음소. 선에 있어?
아니, 이설대. 어, 이설대 뼈밍.
올라왔어? 사원? 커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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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먼. 예.
쪽팔려. 동장한테 한나나.
미안해. 나, 나 미안. 나 잘못했다.
나 디귿 개돌감. 백업이나 해주셈. 빨리 와.
백업 따윈 없다. 일문, 호맨. 일문 둘.
예.
개구.
야, 세다, 이거.
뭔 총인데 아마 찍어 세다니까.
롱 탄다. 롱, 롱, 롱. 삼거리.
일문 연막.
아, 디귿스나.
아우, 개피, 개피, 한 칸. 팔 점 한 칸. 하나밖에 못 봤어, 근데 디귿.
일문 연막 우리 팀 거야?
야, 사원 탔다.
선에 있어.
삼거리. 밑에. 뒤에 하나.
이설 때, 이설 때, 이설 때, 이설 때. 이설 때 스나 상걸. 신아. 미안.
화났다.
미안해.
<laughs>
병신.
화났다.
어쩌라고.
화낸다.
어, 뭐야, 나왔어. 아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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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설대?
이설 때, 둘, 둘, 포면 둘. 들어왔어, 들어왔어.
야, 적배. 상자 뒤에 있어.
나와. 안 나와, 샤.
상자.
아이.
울베 둘, 울베 둘, 울베 둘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상자 뒤에 있어, 하나, 라플.
아, 이거, 이거, 겠는데?
예, 아, 십 호 여기 있어. 울즈 자리 십 호. 아, 저거
빨리 크라켄 좋다고 해줘, 빨리.
쓰레기. 어, 롱 달린다.
용 누구야?
저, 저, 저.
개피야, 저거. 참그린 가서 잡아.
아씨.
아니야.
게임 걸렸어. 울베, 울베, 울베.
일에 둘.
헬로, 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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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
하나 좌측.
아, 안 되겠다. 딴 총 써야지. 나한테 안 맞는다.
아, 이 디귿.
팔 점.
야, 십구 한 명 지켜, 빨리.
일 클, 일 클, 일 클, 일 클, 일 클.
내가 십 호 가져갈게.
이란, 이란.
그래?
이 설대 하나, 일 하나.
그럼 스나 있는 일을 가자.
기다려봐, 삼거리 타면 돼.
그 설대, 오른쪽, 오른쪽.
왜, 왜 들어가?
일로 가자니까.
설대, 이 뚫에 있어.
스나 있는 거.
어딜 가?
스나 어딨는데?
설대 구석에 있던데. 그 아이, 그 일문 앞에.
어, 일문에 있네.
니 쫄고 있을 거야?
아, 왜 또 쟨 절로 나와. 아, 미치겠네.
와,
와, 진짜 개쩐다, 진짜.
권총 저렇게 빨리 쏴줘?
나 헤드만 두 방 맞고 뒤졌어. 풀피였는데.
방풀해봐.
아, 아, 재밌는 총 안 갖고 왔네. 마사자 쓸라 그랬더니. 드롱 습관왔어.
이쪽 스나 있어, 스나. 그죠? 팔 점 스나예요. 펠로 사진기 줘봐. 닌 안 쓰면.
이란 포맨.
펠로 십 호 먹고 와.
그랭.
나간다.
아, 뭐야, 지금 나왔네. 다리 위. 껌방으로 포맨. 껌방 안에.
불 들어왔고.
야, 나 도망간다. 둘이야, 둘. 지원.
아, 둘이네?
잡아, 잡아, 잡아.
미안. 하나인 줄 알았어.
이거 계속 전진 나오네.
예, 일문, 일문, 일문. 오,
디귿에 둘.
빨점 스나, 빨점 스나.
동외벽.
외벽 스나, 외벽 스나. 아, 라플, 라플.
외벽 하나?
라플, 라플, 라플.
헬프.
<laughs> 씨.
아, 나, 스난 줄 알았잖아.
하나 일 아니고, 하나, 둘 다 일.
둘 다.
둘 다, 둘 다, 둘 다. 이가생.
뭐,
거기서 잘라줘, 발기가.
여기 그 뒤질 건데.
잘라.
하나 알았어. 스나, 고인돌?
샷발이 이라 못 잘라.
칼빵할 거임. 죽이면 안 돼.
뒤질 뻔했어.
뒤졌다.
<laughs> 못 맞춘다, 씨.
뒤졌다. 으앙.
야, 피 없어, 라스.
이 씨발, 뭐야!
헐, 졌어.
<laughs>
<laughs>
아니, 아니, 아니.
이겼다, 이겼다.
해체 못해.
아, 몰라, 몰라.
칠, 육.
못해, 못해, 못해.
아싸.
다행이다.
아, 빡치겠다.
왜, 슌나 다, 다 날렸대?
왜, 어떻게.
크라켄이랑 우지 나왔대.
<laughs>
근데,
몇 개 샀는데?
비싼데.
어그로 존나 끌었더니 왜 못 죽였어? 칼빵한 다음에.
용전진, 삐삐, 다리 밑에.
아, 뭐, 쿨러, 씨. 계단 아래.
다리 밑에 삐삐 있다니까? 뒤치기 조심. 나 어디 있는지 몰라, 지금 얘.
응? 왜?
가자. 내려가자. 창문에 한번 내려가봐.
있어, 있어, 있어.
있다고? 어디? 설대 어디?
있는 것 같아. 느낌상.
분대 밀집 대형으로 이동하라.
나 연막 갈게. 예.
죽이지 마라. 칼빵이다. 이젠 진짜 칼빵이다. 어딨어?
이래 있겠지. 그나마. 안 봐도 지금 뻔해. 내 위치.
일 설대 쪽.
야, 안 돼. 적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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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 나, 나 죽은 애 있어, 지금. 이씨.
우왕.
설대 내려간 것 같아.